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 이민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 장면을 한번 보시면서 형사 판결문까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사건은 직접적으로 피해자를 충격하지 않은 사고인데요. 자동차로 직접 사람이던 자동차를 충격하지 않더라도 경우에 따라서는 자동차 사고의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가 진행을 하면서 왼쪽에 보시면 피해자가 손수레를 끌고 나오는 게 보이죠. 자, 이렇게 딱 충격 장면이 있습니다. 피해자 끌고 오던 손수레를 1차적으로 충격을 하고 바로 차에 충격되진 않았어요. 자, 보십시오. 손수레를 충격하고 나서 그 충격으로 피해자가 넘어지게 됩니다. 이때 피해자를 직접 충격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과연 교통사고인가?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일단 사고가 발생했으니까 일단 내려서 피해자와 대화를 하셔야겠죠. 피해자를 직접적으로 충격하지 않았지만 피해자가 끌고 있던 손수레를 충격하였고 그 충격이 피해자에게 직접적으로 전달이 됐습니다. 따라서 이 피해자가 상해를 입은 것은 이 사건 교통사고로 인해서 발생한 사고예요. 이 상황에서 인사만 하고 자리를 이탈하셨거나 그런 경우에는 뺑소니가 될 수 있습니다. 도주 차량이라고 하죠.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도주 차량으로 처벌을 받게 되면 음주의 경우에는 5년, 음주가 아닌 경우에는 4년간 면허 재취득이 금지되고 있어요. 물론 형사적 처벌 수위도 높아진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사고는 횡단보도였기 때문에 횡단보도에서는 일시 정지하고 좌우를 살피고 운전장치를 잘 조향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때 횡단보도에 이미 차량이 진입했을 당시에 피해자가 이미 횡단보도 가운데 있었죠. 그러니까 당연히 정차를 하고 이 피해자가 지나가길 기다렸다가 진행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 운전자는 좌측이건 우측이건 신호가 없는 횡단보도 교차로였기 때문에 양측 차량을 보느라고 이 피해자를 막상 보질 못했어요. 그래서 바로 정지를 했을 때는 이미 너무 늦어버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피해자는 이 사건으로서 6주간 치료를 요하는 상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 피해자에게 충분한 합의를 거친 다음에 이 사건은 벌금 400만 원에 처해지게 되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피해자를 직접 충격하진 않았고 이 사건 전에 범죄 전력이 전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사건은 벌금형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사건은 횡단보도에서 직접적으로 피해자를 충격하지 않은 사건이었어요. 잘 보셨습니까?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직접 충격하지 않아도 교통사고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충분히 합의하셔야 되고요. 종합보험 가입하셔야 되고 운전자 보험 가입하셔야 충분한 합의를 이룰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